플레이 플레이.
파이팅 파이팅! 아, 요즘 저거 아, 사실 한 이 주, 이 주 쉬다가 그러니까 쉰 게 아니고 출장이 좀 많았거든.
어우.
축구팀 하나 있어요.
오. 한용도 있고요. 지용 땡겨요.
약간
열렸네 영현우야.
중간이라 해야 되나? 체질이 맞는 것 같아.
중간이요?
근데 그러기에는 체력이 너무
근데
최근에 이게 선수들이 스위치하는
좋은 것 같아. 맞아요. 정말 이제 그래서
내가
아니 뭐 아니 나도 나도 이거 보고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플레이 자체는 괜찮아요.
주고 내려가고 막 올라가고 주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막.
미치고 뭔가 좋아. 성장을 했는데 뭔가 팀엔 약간 지금 영향이 안 가. 근데 확실히 네 캐릭터가 좋은 캐릭터가
컷. 행이 지용.
저는 그 그걸 원했어요.
최근에 여자친구
우리가 이게 계속 이제 갔다가 끊기고 갔다가 끊기고 이러니까 템포 조절이 안 되잖아요. 그때 이제 재건 형님이 저기서 딱 이필 이필드였거든요.
크림
저기서 이제 볼 주면은 그러면 이제 재건 형님이 볼 잡고 멀리 볼 수 있어요.
피부
응.
우리 수비가 그 가운데 있으니까 밀집이 되니까 가운데.
맞지.
그러면은 밑에 있는 사람도 여유를 가지고 볼 뿌려주면은 받는 사람도 여유 있게 받으니까. 그래서 약간 그런 플레이 찬영 형님이 잘 뿌려주고 하니까 될 줄 알았는데
맞지.
비누 씻을 때
아니 약간 그게 맞는 말이다.
그렇게 하면은 U자 빌드업도 되고 뭐 U자 빌드업 아니더라도 중앙에서 볼 많이 받을 수 있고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너가 얘기한 게 뭐 여러 가지 이 한 경기 안에서 나와야 되는 여러 가지 요소 중에 한 개고. 근데 그게 계속 그것만 하는 거야.
저희로 뛰면 어제 어제 야간에 이제 연명했 아니 어제 나 집 가고 나니까 너네 다 나갔던데 오늘
아 근데 자꾸 그것만 하려고 하면은 약간 그걸 써야 될 때가 있고 안 써야 될 때도 있는데
어?
그 어쨌든 그 말의 핵심이 뭐냐면 결국엔 빨리 줘야 돼.
아 맞아요.
뒷사람 어쨌든 빨리 다시 내보라는 거잖아.
뒷사람 무조건 믿고 주고 주고 또 주들 받더라 알지. 저는 그런 플레이를 원했는데.
그러려면은 너가 줬잖아. 바로 움직여줘야 돼.
맞아요, 맞아요.
도망가야 돼. 근데
그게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두 가지 진짜 안 좋았던 게 뭐냐면 너가 중간에서 그거 해보려고 중간에서 너가 자리를 안 지키면 아무도 공을 못 들어. 왜냐면 네가 골로 나가주면 중간에 있다가 나가잖아. 그러면은 중간에서 니를 막던 사람은 니 따라가야 돼서 그 이 공간이 나오는 거야. 자꾸 네가 여기 가만히 있으면 니랑 니를 마킹하는 수비까지 둘의 공간이 있으니까 자꾸 우린 공간을 못 거쳐서 가.
분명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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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당 일진이다 이거.
그럼 여기
그래. 나한테 떠넘기냐고. 네가 그냥 앞으로 투자하자.
근데 뭐 일단 오늘 처음으로 바모스에서 중앙 플레이 해보려고 마음 먹고 시작했으니까.
하면 항상 할 거라 했잖아. 근데 그것만 갑자기 단둘이 하자고.
네가 좋아한다고 하는 거는 조금 이렇게 하는 게 괜찮아. 하나 앞으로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다.
딱 움직인 다음에 사이드를 보고 줘야 되거든요.
어.
그것까지를 생각하고 쳤어요. 근데 이제 한 발짝이 모자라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뺏기면은 완전 타격이 크니까.
그리고 약간 교수 앞을 보, 미리 생각하고 차면은 안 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내가 공 잡으면은 이쪽으로 호성이한테 줘야지 라고 생각해서 여기는 이미 수비가 위치해 있는데도 호성이한테 주려고 계속 네가 안 되는 거 억지로 자꾸 주려고 하는 거야.
바로바로 해야 되는데.
약간 그러니까 네가 처음엔 그 생각을 했잖아. 호성이한테 줘야 나한테 지금 오면 줘야지. 근데 막상 와서 받았으니까 정말 어.
수고 수고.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잘 뛰네. 그렇지. 까비 까비. 나갈 준비하세요.
먼저 뛰면 먼저 뛰어 종아.
알겠습니다.
아.
이쪽이면 됐다.
어, 살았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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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야. 걸려 동규. 일로 받아줘. 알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없어 없어 없어. 이제 슬 받아가지고. 헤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연우가 앞으로 나갈 것 같으면 중간 받아주고. 붙어 붙어 붙어.
동규 뒤에 여기. 됐다. 찬양이 형 뒤.
반대. Nice. Good good. 지금 이제 칠 분 됐습니다. 칠 분, 칠 분. 수고하셨습니다. 한영이 생각보다 너무 일찍 나왔는데.
자, 들어 준비하세요, 형님. 아, 분위기만 띄워주 나왔다.
동규 있고요. 아, 나이스 오른발. 찬양이 형.
아, 따야.
지리노.
아,
Nice nice. 중앙. 혜성이 good. 조심 조심. 아, 까비.
아, 좋았는데.
야!
아, 연우 good.
어, 있다야.
혜성 good. 중앙이.
안돼.
아깝다. 아, 교체 좀. 어. 교체줄까? 중광!
이제 물 한번 먹고 하나 잡을게요.
어, 해라. 저 쉬라, 쉬라, 쉬라. 난 더 들어가야 된다, 얘네.
하나씩 하나씩 해.
이제 좀 쉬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몇 분까지 해야 돼요?
이십 분.
이십 분?
그냥 더 들어가라, 빨리.
형님 오랜만에 들어가셔야죠. 왜 안 들어가요?
됐다.
<laughs> 안 돼, 안 돼.
자주 올게.
동규 순환 시대다. 동규 go, go, 동규 go! 해보자, 해보자! 가보자! 어이, 수비만 해줄까? 수비해줘! Go, go, go! Go, go, go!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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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키퍼 교체. 자, 하나 해보자, 하나 해보자! 어이구.
아이 성공! 마무리 good! 우리 교체 준비, 교체 준비. 두 분 미루시면 안 됩니다. 동기 고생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아, 열심히 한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Good, good, good.
쉽지 않네요. 네.
아까 내가 뭐 말한 거냐면 나는 내 거 막아가 내려가고 있었어.
맨투맨.
어, 맨투맨 내려가고 있는데 엉킨 상황에서 네가 스위치를 해버리면 난 내려가고 있는데 네가 바깥 시작하니까 내가 따라갈 수가 없어, 뒤를. 어, 그래서 그, 그 말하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왜, 왜, 왜. 안 다시게, 나 밖에 안 다시게. 어, good, good, good. 어, 어, 동기 막 순하시대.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좀 헷갈려요.
어떤 게?
공격할 때, 아니 수비할 때 저희가 전방 압박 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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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완전 앞으로 가야 되는지 아니면 뒤로 막아야 되는지 헷갈려가지고 솔직히 혼선이 많았거든요.
뒤로 막아야 되는 게 무슨 말이지?
저희가 그 맨투맨 할 때 보면은 한 명만 마킹해가지고 발을 안 넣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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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지금은 이제 찬영 형님이 전방 압박 하라 했으니까 전방 압박을 해요.
어, 어.
그러면은 뚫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제가 형님이랑 스위칭 늦게 한 것도 뚫리고 나서 제가 아무 맨마킹이 아무도 없을 때 제가 어떻게 막아보려고 그렇게 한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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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다.
그 제가 밑에 있었잖아요, 형님.
아, 오케이, 오케이.
앞에서 스위칭한 게 아니라 우리가 후방에서 스위칭을 했잖아요.
어, 어, 어.
제가 그러니까 맨마킹 하다 뚫려가지고 전환하면서 그쪽 자리를 잡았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지역 방어가 돼버린 거죠, 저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맨투맨 하고 있는데, 니는 지역방어 상황이다 보니까,
아 근데 제가 그 잘못한 건 잘못한 건 맞긴 한데
저기 저기 보통 몇 시에 끝나세요?
어, 한 보통 오십팔 분 정도까지는 해요.
오십팔 분요.
예, 지금 몇 분인가?
한 오십오 분쯤 됐어요.
아, 오십오 분쯤이요. 그래.
한 이, 삼 분 더 하고, 예.
아, 예, 이, 삼 분 정도 하고. 예, 그만하시죠.
예, 알아서 끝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오십오 분? 그럼 삼 분 뒤에 끊으면 되겠네.
잘 안 된다, 형님. 그것만 알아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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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열심히 했습니다, 형님. 아, 그것만 알아주십시오.
맞아, 이게, 뭔 말인지 알겠다.
네.
어, 딱 뭔 말인지 알겠다.
제가 좀 혼선이 생겼어요.
본선이 생길 말이다, 근데 그거는.
사진은 밖에 찍어야겠네. 형님 저거 핑크 색깔 저거 맡겼나?
아, 아직 안 바뀌었어요.
아니 안 맡겼나?
네, 출장을 계속 가가지고 거의 한 달간 가까이 출장 갔다 왔어요.
아 아니 나는 하도 연락이 없길래 오늘 한 매장에 물어봤거든?
네. 아, 네네.
근데 자기네 말로는 유월 말에 맡긴 사람도 아직 연락 못 받았다더라.
네. 진짜요?
어. 근데 난 이게 느낌이 인마들 매장에서 늦게 보내는 건지 아니면 나이키에서 늦게 처리를 하는 건지. 근데 내가 보기엔 나이키에서 늦게 처리한 것 같진 않아.
네, 매장이구나.
어, 어 뭔가 매장이 늦게 보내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아이씨.
아니 또 한편으로는 거기는 우체국이랑 계약돼 있어서 잘 보낼 것 같은데.
보내고 하는 거는 맞죠?
어, 어 전화하니까 자기네도 지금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아직도 못 보내, 뭐 아직 유월 말에 보낸 사람도 연락 못 받았다고 이러길래.
어.
혜성이.
아, 그, 난 또 부산이어가지고.
아, 그러면 훨씬 일 처리 빨리 해줄 텐데. 아닌가, 상황.
와, 모르겠다. 너무 늦어가지고. 아, 다음부터 매장, 나이키 건 매장에서 사면 안 되겠다. 이게 그냥 공홈에서 샀으면 내가 공홈으로 바로 보내면 되는데 이게 매장 끼고 사니까 얘네한테 보내서 또 얘네가 또 보내야 되고.
네. 아, 네, 도매상을 거치네요.
어. 아마 그게 그걸 거다. 그 카포하고 사카가 걔네가 총 그걸 가지고 있을 거거든.
네.
그러니까 걔네가 막 뿌릴 거야.
아, 그래요?
어, 지네가 받아서 또 지네가 또 밑에 뿌려.
아, 매, 매장에, 아,
어, 아마 그렇게 할 거야. 사실상 카포 사카 빼면 다 적을걸? 그냥 받아 쓴 애들일걸?
반대.
됐다. 아, 까비.
해성골! 야, 나가면 끊을게요! 수고하셨습니다.